팽하. 남쪽으로 달려가고 있다.
저기 뭐가 있는데 차가? 그렇게 해도 되네.
치즈로 유명한 임실휴게소에서 우리 볼카추 밥을 먹이고 섬진강과 벚꽃이 유명한 하동으로 달렸다.
예쁘긴 한데 정말 벚꽃은 흔적도 없다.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흔히들 금모래빛이라고 하잖아. 그게 섬진강에서 정말 잘 드러나는 것 같아.
눈부신 초록을 만끽하며 오늘의 목적지 구례 섬지 캠핑장에 도착했다. 순식간에 텐트를 치고 차를 이동시키며 view 좋은 곳으로 자리를 잡았다.
카메라 줘봐.
와,
텐트 안에서 보이는 풍경이 이 정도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여기 그림 같다.
다른 쪽 텐트의 문을 열면 산view다. 산 밑으로는 아름다운 섬진강이 흐른다. 텐트에 누워 옆 사이트 사람들이 텐트를 치는 걸 구경하는 중이다. 평소 같았으면 부디 매너 좋은 이웃이길 바랬을 텐데 오늘은 괜찮다. 저 사람들은 내 브이로그에 단골로 나오는 김지영 커플이니까. 내가 저 사람들을 좀 아는데 늦게까지 술 먹고 소리 지를 체력도 없다. 특히나 지영 언니는 아마 일찍 자고 늦게 일어날 것이다.
언니 이게 그렇게 계집 같아 진짜?
그렇게 얼굴만 보이니까 더 그런 것 같아. 몸통이 좀 보인다던가 이러면 덜 그런데 뭘 얼굴만 딱 보이니까 좀 계집 같긴 하다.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차까지 나오면 더 멋져 보이는 게 아니고 더 약간 계집 같은 느낌.
인스타에서 유명한 매암제다원에 왔다.
우와, 여기 벌써 작약이. 와, 여기 벌써 작약이 이렇게 폈어.
서울은 작약이 이제 막 꽃봉오리를 물기 시작하는데 이곳은 벌써 다 피고 지고 있었다. 인스타에서 하도 많이 봐서 익숙한 풍경이긴 한데 나는 인증샷보다는 녹차밭과 녹차의 맛이 더 궁금했다. 어떤 환경에서 차가 자라는지도 궁금했고 지금 시기에 나오는 녹차의 새순도 보고 싶었다. 워낙 차를 좋아해서 잔뜩 기대를 하고 왔는데 그냥 흔한 대지 차밭이었다. 녹차의 맛도 내게는 좀 많이 가볍게 느껴졌다. 차의 고장이라고 하는 하동의 명성에 살짝 실망을 했다. 그래도 초록의 풍경이 바람에 날리는 광경을 보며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은 참 좋았다. 마음을 짓누르고 있던 그 어떤 것이 차 한 모금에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다. 하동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은어회를 시켰다. 은어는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생선이다.
그치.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맛이야.
아,
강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난 간장.
간장국밥?
되게 꼬들꼬들하지?
재첩회도 시켰다. 이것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다. 회를 시켰는데 익힌 재첩살이 양념에 묻혀서 나왔다. 역시 한국의 음식은 재료만 다를 뿐 양념은 다 같은 것인가? 분명히 태어나서 처음 보는 메뉴였는데 아는 맛이었다. 참게탕도 시켰다. 이것도 역시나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메뉴다. 그리고 역시나 아는 맛이다. 이쯤 시키니 사장님이 미나리전을 부쳐서 서비스로 주셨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바삭이 완전 바삭하고,
바지락까지. 언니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지? 안녕.
언니 이거 한 잔 해야 돼.
사장님 만세, 잘 먹겠습니다. 밥을 다 먹고 나오는 길에 벚굴을 팔고 있길래 시켰다. 이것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굴이다. 이번 여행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음식만 먹는 것 같다. 크다. 신선해 보이고.
감사합니다.
이걸 살짝 쪄서 캠핑장에서 구워 먹어본다. 굴에는 뽀글이지.
초장 찍어서 먹어.
뜨거울까봐 더 되게 걱정.
어때 맛이?
되게 맛있어. 뭐냐면,
되게 맛있어?
뭐라 그래야지? 훨씬 더 우유 같고,
아, 그래?
훨씬 더 부드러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어.
조직감이 없어.
조직감이 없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쫀득한 이런 맛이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서해에서 굴 먹었을 때, 이렇게 씹었을 때 약간 쫄깃한 맛이 있었잖아.
어. 우리 동네 건 좀 탱탱하잖아.
얘는 아니야.
그게 없어.
그냥 굉장히, 굉장히 입에서 그냥 싹 녹는 느낌.
그게 무슨 말이지?
직접 먹어보겠다.
관자에 희마리가 없는 거 아니야, 보면?
아니야. 그냥 얘가 그런 거야. 따지지 말고. 얘 자체가 그런 애라고.
관자가 관자에 안 붙어 있었던 거 아니에요?
어.
<laughs>
후하지 마. 안 후해도 돼.
아, 이렇게 김이 나는데.
어, 아니라니까.
어, 뜨거.
어, 뜨겁고.
그쪽은.
걔는 그래?
이게 뭐야?
그니까 입에서 그냥 싹 녹아갖고 없어지는 느낌이지. 어. 그런 굴이야, 얘는.
뭔가 맛있는데 맛있는 굴을 민물에 씻은 것 같아.
어, 맞아. 어.
<laughs>
우리가 그 전에 먹었던 굴하고는 되게 다른 그 식감이 거의 다르고,
우와, 너무 신기하다.
어, 어. 입에서 그냥 녹아서 우유가 되는 느낌이야, 좀.
향도 별로 없지.
근데 맛없다고 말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먹었으면 다른 데서는 맛없다고 말할 수 있거든.
와, 너무 신기하다.
향도 없고 식감도 없고 이래서. 근데 그렇게 말할 수 없는, 응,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은은하니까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그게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되게 부드러워.
그러니까, 신기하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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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무해요, 너무해요, 너무해요.
벚굴을 순식간에 해치우고 각자 잠자리에 들었다. 캠장 주인이 돌아다니며 주의를 준 덕분인지 모두 매너타임을 잘 지키는 평화로운 밤이었다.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 지금 해가 중천이야. 벌써 아침 6시란 말이야. <laughs> 내려와. 야. <laughs>
일찍 일어난 김에 캠핑장을 산책해보기로 했다. 와우, 2층과 3층 사이에 있는 단독 사이트 여기 진짜 좋아 보인다. 3층에도 여분의 개수대가 있다. 간밤에 우리랑 놀았던 강아지가 풀을 뜯어먹고 있다. 4층으로 올라왔다. 섬지 캠핑장은 생각보다 엄청 규모가 컸다. 4층에서 밑을 내려다보니 우리 사이트가 보였다. 우리 부부는 차 한 대가 달랑 끝이고 언니네는 3인용 작은 텐트라서 사이트 공간이 남아 돈다. 타프도 없고 화로대도 없고 그냥 작은 테이블 하나가 끝이다. 우리가 좀 단촐한 스타일이긴 하지만 위에서 내려다보니 더욱 단촐해 보인다. 산책하는 내내 기분이 좋았다. 어디서 누가 녹음해서 틀어놓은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선명하게 들리는 새소리를 들으며 내려왔다. 18번, 18번, 18번 사이트 기억하자. 1층 화장실에는 이렇게 개수대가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화장실과 샤워실이 붙어있는 구조. 사이트 간격과 캠장님의 관리, 직원의 서비스, 분위기, view 다 마음에 들었는데 화장실과 개수대 시설이 좀 아쉬웠다.
캠핑장에 오면 꼭 칼림바를 연습하고 싶었다. 새소리를 들으며 한음한음 튕기며 힐링하고 싶었다. 갑자기 송사에 휘말리는 바람에 캠핑장을 7개월 만에 찾긴 했는데 이제라도 더듬더듬 연습해본다. 해가 높이 떠 내 얼굴이 노릇노릇 구워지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연습했다. 실력은 늘지 않았다. 칼림바는 때려치고 커피나 마시자.
view도 괜찮아?
진짜 어마어마해. 뒤에 야자나무 있고 앞에 단풍나무 있고 막.
어. 거기 가을이 최고래. 그래서 가을에 그 위가 단풍이잖아.
와.
어, 그래서
토스트를 먹고 싶었는데 이 근방에는 파리바게트나 두레주르 같은 빵집을 찾을 수 없어서 동네 슈퍼에서 산 빵을 그릴에 데웠다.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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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임실 휴게소에서 사온 치즈와 함께 빵과 커피로 아침을 먹었다. 슈퍼빵이 이렇게 맛있다니. 삼립의 주식을 사야 하나 잠깐 생각했다가 돈 없어서 마음을 접는 아침이다.
이제 뭐 할까? 올라가서 이불 덮고 좀 빈둥빈둥거리면서 계획을 좀 마련해 봅시다.
막상 텐트에 올라오니 할 게 없다. 그래서 김지영 몰래 김지영이나 찍었다.
여보, 저기 오빠 언니 안고 있는 거 보여?
응?
화장실 앞에서? 저 진한 스킨십 하고 있는 게 저 커플이야. 아, 진짜 앵간하다. 응? 이제 줌으로 확 땡겨보고 싶은데 이게 단렌즈를 안 찍혀. 봐봐, 봐봐. 내가 지켜본 바에 의하면 일단 언니가 화장실에 먼저 갔어. 오빠가 괜히 여기저기 어슬렁어슬렁 거리다가 화장실 간 언니를 마중 나갔어. 그리고 화장실 앞에서 언니를 기다린 거야. 그래서 언니가 화장실에서 나왔어. 그러니까 팔을 벌리니까 언니가 화장실 갔다가 자기야 하고 안겼어. 그리고 화장실 앞에서 계속 껴안고 있었던 거야.
응.
앵간하지 진짜. 저 손잡고 오는 거 봐. 사생활이란 없어. 다 보여.
김지영 누울 것인가? 일어날 것인가? 딱 포즈를 보니까 눕겠지? 눕는다. <laughs> 여보, 근데 저 그리드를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응?
원래 기름을 조금씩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름 지금 얼마를 넣어?
거의 그냥 저 무쇠를 튀길 생각이신 것 같아. 오빠 가만히 앉아서 저렇게 시즈닝 하고 있는 거 보면 시즈닝 하고 있는 노인네 같아. 장인 정신. 아직도 언니는 일어날 생각이 없다.
심심하다. 캠핑장 주변으로 산책을 가보기로 한다. 캠핑장을 나와서 도로만 건너도 야,
여보, 여기 미쳤는데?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내려가 볼까? 야, 여기 텐트 하나 치면 진짜 너무 좋겠다. 이거, 아, 이 공간을 놀린단 말이야? 야, 5만 원, 5만 원 내도 받겠다, 여기 진짜. 우와, 나무도 엄청 커.
나무 밑으로 가서 푸처앤섭도 해보고 평상에 누워 하늘 달리기도 했다. 눈부신 섬진강을 바라보며 갬성샷을 찍었다.
이곳에선 주로 라면을 팔고 있었는데
여기다가 사발면 놓고 딱 찍으면 이 view야. 와, 여기 진짜 미쳤다. 3,000원.
분명히 라면 맛집일 것이다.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와서 3분 컷 짐 정리를 하고 세수를 하고 머리를 닦고 선크림을 바른 후 모자를 썼다.
여기는 시원한데 이렇게 햇빛으로 나가면 너무 따뜻해.
햇살은 따뜻하고 날이 맑아서 여행하기에 좋은 날이다. 우리는 다음 일정을 향해 싱그럽게 출발했다. 섬지 캠핑장 고마웠습니다. 잘 쉬었다가 갑니다.